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담마의 노래 백이십 쪽이죠. 맨 첫째 줄부터 하겠습니다. 기꺼이 불국토를 깨끗이 하며 상호를 성취하고 뭇 공덕을 닦는 것입니다. 기꺼이 도량을 장엄하며 심원한 법을 듣고도 두려워하지 않고 삼해탈문을 즐거워하되 때가 아니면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네, 유마경 보살품의 게송입니다. 아, 어느 날 이 지세보살에게 마왕 파순이 이 제석천왕의 모습으로 변장을 해가지고 내려왔죠. 그래가지고 이 지세보살에게 제가 거느린 일만 이천의 천녀들, 여인들을 그대에게 드릴 테니까 뭐 청소라도 시키시기 바랍니다. 이랬어요. 그러자 지세보살이 아, 저는 도 닦는 사람이 여자가 무슨 필요입니까? 아, 필요 없습니다. 안 받겠습니다. 이랬죠. 그랬더니 그때 유마장자가 나타나서 어, 저자는 제석천왕이 아니라 마왕입니다. 당신의 수행을 방해하려고 지금 저러는 것입니다. 하고서 에, 이 마왕에게 저 일만 이천의 여자들을 나한테 주십시오. 이랬어요. <laughs> 그래서 할 수 없이 주게 됐죠. 그랬더니 이 유마장자가 일만 이천의 천녀들을 받아가지고 당신들은 지금부터 오욕락을 즐기지 말고 법락을 즐기십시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음. 사람이 그 묘한 게 있어요. 뭐 이거 하지 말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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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요. 그 말아야지 말아야지 하는 것 자체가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오욕락을 즐기지 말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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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 자체가 이미 오욕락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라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초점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음. 초점을 어디로 바꾸느냐? 법락을 즐겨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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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자연히 오욕, 오욕락이 멀어지게 돼 있어요. 그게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포커스를 바꾼다. 왜냐하면 사람은 어느 한 군데 포커스가 딱 맞춰지면은 다른 건 잘 안 보여요. 흐려지거든요. 그러니까 오욕락을 즐기지 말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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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내가 법락을 즐겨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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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자연히 오욕락에서 멀어진단 말이에요. 음. 그럼 법락이 뭐냐? 기꺼이 불국토를 깨끗이 하며 상호를 성취하고 뭇 공덕을 닦는 것입니다. 상호를 성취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요. 음. 어떤 분이 아라한과를 얻어서 이제 좀 전법을 해야 되겠다 하고 사람들한테 세간에 나갔는데 상호업을 안 닦았어요. 상호업을 안 닦았기 때문에 너무 이 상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멀어해요. 도망가 보면은. 음. 그래서 아, 내가 상호업을 닦고 와야 되겠구나 하고 다시 들어가서 상호업을 닦고 왔다는 거죠. 이 사람 생김새, 이것도 상호입니다. 이게 상호라 그러는데 이 생김새도 자기 과거의 업이에요. 이게 뭐 잘났건 못났건 뭐 얼굴이 크건 작건 이런 것들도 다 그냥 주어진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거울을 보면은 여러분들의 과거생에 상호업을 닦았는지 안 닦았는지, 잘 닦았는지 못 닦았는지가 딱 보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보고 다 좋아하는 왜 얼굴을 가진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건 과거생에 상호업을 닦은 거예요. 닦아야 됩니다. 이것도 역시. 중생 전법 하려면은 뭐 혼자서 그냥 처박혀 살다 혼자 죽으려면은 상관없지만 이거 어차피 법이라는 거 전해야 되거든요. 그럼 상호업도 무시할 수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기꺼이 도량을 장엄하며 심원할 법을 듣고도 두려워하지 않고. 도량을 자꾸 만들어야 돼요. 장엄해야 돼요. 어. 소도 비빌 언덕이 있어야 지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절을 만들고 또 법당을 새로 짓고 이런 것들도 전법을 위해서라면 필요한 겁니다. 팔만대장경을 만들고, 응? 절을 짓고 법당을 짓고 불상을 모시고 이게 다 전법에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꺼이 도량을 장엄하고 그 다음에 삼해탈문을 즐거워하되 때가 아니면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삼해탈문이라는 것은 음, 나도 해탈, 너도 해탈, 모두 해탈. 삼해탈이에요. 음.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 아닙니다. 해탈이에요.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야 해탈로 나가게 돼요. 진정한 행복은 해탈이에요. 복으로부터도 해탈해야 돼요. 해탈하세요.